오늘 좋은 단합회 허락하셔가지고 좋은 날씨 가운데 이렇게 진행하신, 진행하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먼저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오늘 단합회인 만큼 서로 축복하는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서로 함께 앞뒤 옆에 바라보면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면서 서로 축복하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또 어, 주 안에서 하나 됩시다 라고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하나 됩시다. 주 안에서 하나 됩시다. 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손을 뻗으면서 함께 여호와는 내게 찬양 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 다시 한번 찬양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 아멘. 아, 괜찮으신 분들은 다.
우리 다 함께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좋습니다. 토브라고 합니다. 근데 아, 좋은데 좋습니다 함과 동시에 즐거워야 되잖아요. 말만 좋습니다 이게 안 되잖아요. 즐겁고 기쁘게 좋습니다 해야 되는데 즐겁다라고 하는 말이 나임입니다. 나임.
좋다는 건 뭐라고요? 토브. 즐겁다는 건 뭐라고요? 나임. 에, 우리 주님께서 형제 자매가 연합해 가지고 함께 있는 모습이 토브하고 나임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선하고 아름답다고 하는 것은. 야, 너희들이 이렇게 하나가 돼서 연합해 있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다. 그리고 너무 즐겁다. 그렇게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다고요? 좋긴 한데 즐겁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즐겁긴 한데 좋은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애광교회 이 공동체 형제자매가 함께 연합해 있는 모습을 보고서 야, 너무 좋다. 그리고 너무 즐겁다. 토브하고 나임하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우리의 이 공동체의 모습, 연합이 그렇게 우리에게도, 하나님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토브하고 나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길 원하네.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다시 한번 나의 주님의 성전 되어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